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깊이 파볼 주제는 바로 어, K-팝의 판도를 바꿨다고 평가받는 그룹 에스파입니다.
네, 에스파. 정말 할 얘기가 많은 그룹이죠.
여러분이 주신 위키피디아 정보랑 또 그룹 분석 자료들 보면서 얘기 나눌 건데요. 에스파가 어떻게 이 K-팝 scene에서 음, 단순한 히트를 넘어서 새로운 길을 보여줬는지 그 독특한 세계관 또 성공 요인들을 좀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그렇죠. 이른바 메타버스 아이돌이라는 어, 전에는 없던 콘셉트를 들고 나왔으니까요.
그 시작부터 현재까지 그 혁신의 중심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.
네, 에스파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에스엠엔터테인먼트에서 데뷔했죠. 멤버는 카리나, 지젤, 윈터, 닝닝 이렇게 네 명이고요.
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잖아요.
맞아요. 그게 핵심인데 이 네 명의 현실 멤버 말고 각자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든 가상세계 아바타, ae, 아이들이 또 있어요.
아, 그 ae.
네, 그래서 현실 멤버랑 가상 멤버가 함께 활동한다 이런 거죠. 현실하고 가상이 연결된 거예요.
그룹 이름 에스파 자체도 사실 그 의미를 담고 있는 거고요.
그렇죠. Avatar X Experience의 ae와 양면이라는 뜻의 aspect를 합친 거잖아요.
그러니까 자신의 또 다른 자아, 그 아바타를 만나서 새로운 세계를 경험한다, 이런 뜻이죠.
네, 이게 그냥 설정으로만 그친 게 아니라 데뷔곡 Black Mamba부터 아주 강렬하게 보여졌어요.
맞아요. 저도 기억나요. 그 뮤직비디오가 공개 이십사 시간 만에 K-팝 그룹 데뷔곡 중에서 최다 조회수를 기록했었잖아요, 당시에.
네, 엄청났죠.
근데 이게 사실 좀 복잡할 수도 있는 콘셉트인데 어떻게 처음부터 대중들한테 딱 통했을까요?
음, 제 생각에는 그 시각적인 구현 그리고 스토리텔링의 힘이 컸던 것 같아요. 뮤직비디오 보면 현실 멤버랑 그 에이이들의 관계, 또 광야라는 세계관 서사를 되게 매력적으로 풀어냈거든요.
아, 그냥 예쁜 아이돌이 아니라 뭔가 다른 이야기가 있다, 이런 느낌?
그렇죠. 그런 인상을 확실히 준 거죠. 그리고 이 독특한 콘셉트만큼이나 음악도 상당히 파격적이었어요.
맞아요. 이천이십일 년에 나온 Next Level은 진짜 와, 센세이션이었죠.
네, 맞습니다.
서클 디지털 차트 이 위도 물론이고 한국 대중음악상 올해의 노래 대상까지 받았으니까요.
대단했죠.
그 곡 특유의 중간에 분위기가 확 바뀌는 구성이 있잖아요.
네, 그 변주.
그게 진짜 에스파 음악의 특징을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이걸 뭐 hyperpop이라고 부르던가요?
정확해요. Hyperpop. 실험적인 사운드나 예상치 못한 곡 구성 전환, 가끔은 좀 왜곡된 보컬 같은 게 특징인데 Next Level이나 첫 이피 타이틀곡 Savage에서 이런 게 잘 나타나죠.
아, 그룹 콘셉트하고도 잘 어울렸네요. 미래적이고 디지털적인 느낌?
딱이죠. Savage 앨범 같은 경우는 빌보드 이백 차트에 이십 위로 데뷔했고 국내에서는 Perfect All Kill을 달성했고요.
Perfect All Kill이면 그 모든 음원 차트 일 위를 다 휩쓸었다는 거잖아요. 실시간, 일간, 주간 전부 다?
네, 맞습니다. 그냥 인기 있는 걸 넘어서는 기록이죠.
와, 진짜 대단하네요.
근데 그렇게 파격적인 음악이랑 콘셉트로 어떻게 꾸준히, 아니 오히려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을까요?
음,
이천이십이 년 Girls 앨범은 K-pop 걸그룹 최초로 초동 백만 장을 넘겼고 빌보드 이백에서는 무려 삼 위까지 올라갔잖아요.
네, 삼 위.
코첼라 공연이나 워너 레코드 파트너십 같은 글로벌 활동도 그때부터 막 본격화됐고요.
그게 제 생각에는 콘셉트의 신선함이나 음악적 완성도는 계속 가져가면서도 점차 대중적인 접점을 좀 넓혀간 전략이 통했다고 봐요.
아, 약간의 변화가 있었군요.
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 My World 앨범 같은 경우는 세계관 스토리는 이어가는데 곡 자체는 조금 더 듣기 편하게 만들어서 더블 밀리언셀러를 기록했거든요.
아하, 균형을 잘 잡았네요.
그리고 이 모든 성공은 결국 뭐니 뭐니 해도 네 멤버의 역량이 받쳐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.
멤버들 역량이라면?
카리나의 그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이랑 리더십, 또 윈터의 독특하면서 매력 있는 음색, 닝닝의 파워풀한 가창력, 그리고 지젤의 개성 있는 랩과 또 영어 실력, 이게 다 시너지를 내면서 에스파만의 색깔을 딱 만든 거죠.
아, 멤버들 간의 조화가 정말 중요했군요. 듣고 보니 그러네요.
네.
이천이십사 년 첫 정규 앨범 아마게돈, 선공개곡 Supernova가 또다시 perfect all kill하고 주요 시상식에서 올해의 노래상을 막 휩쓴 걸 보면 이제 진짜 에스파 스타일이라는 게 확실히 자리 잡은 느낌이에요.
그렇죠. 완전히요.
최근 Whiplash도 빌보드 글로벌 차트 톱 텐에 들었다면서요.
네, 그것도 좋은 성과죠. 그리고 뭐 지방시나 쇼파드 같은 글로벌 브랜드 ambassador 활동이라든지 유엔 포럼이나 메이시스 퍼레이드 같은 국제적인 무대에 서는 모습들도 굉장히 인상 깊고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에스파는 단순히 음악만 하는 그룹이라기보다는 K-팝 안에서 메타버스라는 담론을 이끌고 또 실험적인 hyperpop 사운드를 메인스트림으로 가져온 음, 일종의 선구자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.
선구자.
그 활동 하나하나가 K-팝의 영역을 넓히고 또 문화적인 영향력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고 있는 거죠.
그럼 정리를 좀 해보자면 에스파는 그 ae라는 독창적인 아바타 컨셉, 또 실험적인 음악, 여기에 멤버들의 실력과 매력에 더해져서 K-팝의 새로운 지평을 연 그룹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네, 정확합니다. 데뷔 초에 신선한 충격을 줬고 그걸 넘어서 꾸준히 자기들만의 세계를 확장하면서 이제는 글로벌 K-팝 씬의 핵심 플레이어가 된 거죠.
그렇죠.
이제 여기서 어, 좀 흥미로운 질문이 생기는 것 같아요.
어떤 거죠?
에스파가 보여준 이 현실과 가상의 결합, 아바타와 함께한다는 이 아이디어가 과연 앞으로 아티스트와 팬의 관계, 더 나아가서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하는 점이죠.
아, 그 영향력.
네.
이게 그냥 한 그룹의 콘셉트를 넘어서 어쩌면 미래 소통 방식이나 콘텐츠 형태에 대한 어떤 실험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
와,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시네요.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점점 흐릿해지는 시대인데 미래의 K-팝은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이 질문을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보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즐거웠습니다.
감사합니다.